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전북권 뉴스입니다. 서해 새만금 방조제 바깥쪽에 2030년까지 18선석 규모의 국제항을 만드는 새만금 신항만 사업이 시작됐습니다. 이흥래 기자가 보도합니다.
새만금 신항만 사업이 착공됐습니다. 새만금 신항만은 군산 신시도와 비안도 사이 방조제 바깥쪽 해상에 4선석을 시작으로 2030년까지 18선석 규모로 건설되는 국제항으로서 새만금 지역의 관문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지난해 준공된 평택 당진항과 함께 서해안의 중추 항만이자 동북아권의 수출입 전진기지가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새만금 신항은 국내에서는 최초의 친환경적 인공섬식 항만으로 개발되는데 항로 수심이 20m에서 45m로 깊어 10만 톤급 대형 선박의 입출항이 가능합니다. 또 중국의 물류 중심지로 부각되는 연운항 등 주요 항구와 최단거리인데다 배후의 대규모 물류 산업단지가 조성 중이어서 대중국 수출 전진 기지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신항만 착공과 함께 서해안과 동해안을 연결하는 고속도로와 철도 등 SOC 사업도 본격적으로 추진될 전망입니다.
새만금 방조제 막는데 20년, 신항만 첫 삽을 뜨는데 30년이 걸렸습니다. 지금 새만금에 가장 필요한 것은 속도입니다.
새만금 신항만 착공과 함께 방조제와 선유도 등을 중심으로 한 관광 레저 개발도 활기를 띨 전망입니다. 전라북도민들은 제 뒤에 들어설 새만금 신항만이 경부축 위주의 수출입 시대를 서해안 그 가운데서도 새만금 시대로 전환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흥래입니다.
지금 이 자리에 김완주 지사가 나와 있습니다. 새만금 신항만 기공의 의미와 앞으로의 과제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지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도내에 군산항 개항 113년 만에 항만이 들어서게 됩니다.
네.
이 항만이 들어서게 되면 앞으로 전북에 어떤 변화가 있을 것으로 보십니까?
전라북도에서 기업을 해서 물건을 생산하면 반드시 부산이나 광양을 통해서 수출을 해야 되기 때문에 물류비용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신항만이 개항이 되면은 이제 바로 이 항만에서 물류비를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물류비가 적어진다면 우리 기업들의 경쟁력이 높아져서 앞으로 투자 유치가 대규모로 유치될 수 있기 때문에 전라북도 경제에 커다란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사업이 바로 이 신항만 사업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새만금 신항의 강점은 무엇입니까?
첫째는 우리나라의 경제가 지금 제일 큰 경제 파트너가 중국인데 중국과의 거리가 가장 가깝습니다. 가령 예를 든다면 연도, 청도 연운항이 유라시아 철도의 출발 지역인데 신항만에서 거리는 580km입니다. 그런데 이제 인천항은 628km, 부산항은 900km. 거리가 가깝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수심이 저희가 전국에서 가장 깊습니다. 25m에서 40m 사이로 깊은 항인데 가령 평택당진항은 14m 이 정도로 전국의 대개 항만의 수심이 낮은데 저희는 거의 2배 이상 이렇게 수심이 깊은 항만인 것이 장점이고, 세 번째는 배후부지가 인천항은 190만 평, 그 다음에 광양은 170만 평인데 우리는 2천만 평이나 됩니다. 이 배후부 물류기지가 이렇게 넓다는 것이 저희의 가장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네. 네, 2021년에 4선석으로 개항을 하게 되는데요. 예상했던 것보다 조금 작은 규모가 아닌가요?
네, 결코 작은 규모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부산이나 광양이나 평택, 당진이나 모두 3선석, 4선석 이렇게 출발을 했다가 물동량이 커지면서 이렇게 늘어났습니다. 우리 새만금 신항만도 4선석으로 출발하지만 2030년까지는 18선석, 또 2030년 이후에는 33선석으로 계획이 되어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4선석이지만 커다란 규모로 발전 계획이 되어 있어서 결코 출발이 4선석이지만 적은 것은 아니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렇다면 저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경제적인 기대 효과 뭐가 있을까요?
네, 먼저 생산 유발 효과는 3조 764억이고요. 그다음에 고용 효과는 22,400만 명으로 아주 굉장히 큰 경제적 기여를 전라도 경제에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새만금 신항 건설에 따른 경제적 파급 효과가 동부권으로도 확대가 돼야 할 텐데 어떤 복안을 가지고 계십니까?
네, 첫 번째 복안은 새만금의 경제 효과가 동부권으로 하기 위해서는 인프라가 필요한데 새만금, 전주, 무주, 포항을 연결하는 동서횡단 고속도로가 꼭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새만금, 군산, 전주, 그 다음에 무주, 김천을 연결하는 동서횡단철도가 연결이 된다면 새만금의 경제 효과가 바로 동부권으로 갈 수 있는 길이 열리기 때문에 이 두 가지의 인프라가 가장 필요한 사업입니다.
네, 새만금 신항이 동북아 경제중심지로 부상하기 위한 향후 과제가 있다면 무엇일까요?
향후 과제는 이제 새만금 신항만 해도 2조 5천억, 그 다음에 이제 새만금 포항 간의 고속도로가 5조, 그 다음에 새만금 김천 간 철도가 한 3조가량 들기 때문에 이와 같이 방대한 예산을 제때에 맞춰서 예산을 확보하는 것이 가장 필요한 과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